네, 소개 말씀 감사합니다. 어, 제 발표는 네, 제 발표는 약물 임신 중지 개요와 용법, 안전한 사용을 위해 필요한 임신 전 상담 및 사정, 그리고 효과와 부작용, 합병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페프리스톤은 아시다시피 프로스테, 프로스, progesterone receptor antagonist로 decidual necrosis를 통해 sac과 placenta separation을 시키며 자궁에서의 프로스타글란딘의 sensitivity를 높여줍니다. 프랑스 러셀 우크라프사에서 알유 사팔육이라는 이름으로 개발되어 이 이름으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프랑스에서 처음 허가를 받았고 더블유에이치오 필수의약품 목록에 등재되어서 이천오 년부터 권고되고 있습니다. 이후 삼십 년간 북미와 유럽과 호주를 포함한 칠십육 개국에 등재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많이 알고 계시는 이름 미프진은 루셀 우크라프사의 오리지널 상품명이고 지금 영국과 유럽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미페플렉스가 처음 오리지널로 등재되었고요. 캐나다와 북유럽에서는 미페프리스톤과 미소프로스톨이 같이 들어있는 combipack 미페가이미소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 년 불법 낙태 단속이 심해지던 시기에 처음 불법 판매 사이트가 등장했고 이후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 보건사회, 어, 보건사회연구원 인공임신 중절 실태조사에 따르면 임신 중단 경험 여성의 구 점 팔 퍼센트가 약물 사용 경험을 보고한 경험이 있다고, 어, 응답했다고 합니다. 이에 정식 도입 요구가 점점 높아지고 있고 올해 현대약품에서 라인헬파마와 계약해서 콤비팩 정식 도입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미소프로스톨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프로스타글란딘 이원 아날로그입니다. 처음 개발은 위궤양 치료제로 시작되었으나 자궁 수축으로 인한 유산합병증들이 보고되면서 이제 경부숙화와 자궁 그 수축 유도 목적으로 산부인과 영역에서 오랜 기간 off-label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미페프리스톤이 임신을 종결하면 미소프로스톨이 진통을 유발하여 배출하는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어, 미페프리스톤이 도입된 나라들에서는 이제 미페 도입될 때 미소프로스톨이 같이 묶여서 병용요법으로 abortion으로 적응증을 받게 되고요. 어, 유럽 식약처에서는 이제 vaginal 용법이라든지 아니면 산후출혈에 사용하는 용법으로도 적응증을 받은 상태입니다. 어, 이, 지, 이 지도는 참고로 미소의 산과적 적응증을 득한 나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개원가에서는 사실 좀 공공연하게 off-label 사용을 가능해 왔지만 기관에서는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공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이 허가초과 비급여 사용 승인 절차를 밟아서 사용하시는 겁니다. 어, 기관 아이알비를 먼저 받고 심평원에 제출하면 이제 식약처에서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기관도 올해 초에 제출을 했는데 아직 검토 중입니다. 일단 신청을 하게 되면 신청한 날로부터 사용이 가능하고 불승인 후에는 이제 사용을 하면 안 되는 그 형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관련 서류 작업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 삼천 개 이상 어, 사용되는 경우에는 사실 개별 기관이 각각 승인을 받는 게 아니라 학회에서 아예 한꺼번에 기관 확대 신청을 낼 수가 있는데요. 학회 측에서의 관심도 좀 적극 부탁드립니다. 약물적 임신 중지는 일단 한번 도입되면 보건의료 체계에서 가지는 비중이 높아집니다. 환자 입장에서도 사용이 간편하고 의료진 입장에서도 의료비와 장비 시설 면에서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천십사 년 플로스 원에 실린 논문인데 이 북유럽 국가들은 이제 전체 임신 중지 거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약물적 방법으로 시행이 된다는 논문이고요. 미국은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사실 그동안 불법약 사용에 대한 우려와 금지 목소리와 가짜약 사기 같은 이런 이슈 때문에 환자들 사이에서는 아, 뭐 기록 안 남기고 싶어서 쓰긴 하지만은 실패율이 높고 위험할 수 있다 같은 이런 인식이 사실 좀 만연해 있는데 사실 이미 도입된 나라들에서는 그 효과성과 안전성 근거가 축적돼서 처음에는 병원 내 복용하게 했다가도 현재는 약국 처방이나 원격 의료 처방이 가능한 나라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규제들이 점점 완화되고 있습니다. 미페프리스톤이 빠르면 내년 도입을 예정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리고 불법약을 복용하고 내원하는 환자들 점점 더 우리 그 현장에서 많이 마주하게 되는 현실에서 산부인과 의사로서 정확한 정보와 임상 지침을 숙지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안전한 사용을 위해서는 먼저 indication을 잘 알아야겠습니다. 일단 미페, 미소에 알러지가 있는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으며 자궁의 임신 경우, 자궁의 임신이 의심되는 경우, 그리고 헤모글로빈 구 점 영 미만의 빈혈, 그리고 항응고, 항응고제 치료 등의 출혈 경향성이 있을 때는 집에서 과다출혈을 대비할 수 없기 때문에 병원에서의 사용 또는 수술을 권고합니다. 미페가 glucocorticoid receptor antagonist이기 때문에 chronic adrenal failure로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복용하는 경우에는 금기이며 cytochrome 피 사백오십 inducer이기 때문에 porphyria 환자에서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아이유디가 있는 경우에는 제거하고 진행해야 합니다. 초기 문헌엔 천식이 금기라고 하는 문헌도 있었는데 미소프로스톨이 프로스타글란딘이라서 어, 천식 발작을 유발하지 않을까 했지만 사실 미로, 미소프로스톨은 기관지 확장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asthma는 contraindication이 아닙니다.
금기에만 해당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기관에서의 세팅만 허락된다면 일 분기 내 임신 중지는 환자의 선호에 따라서 옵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표를 보여드리면서 선택지를 드리는데 어, 특히 마취나 surgical position에서의 그런 리스크가 큰 비엠아이 삼십 이상인 obesity 경우에는 medical을 추천하라고 국제 가이드라인들에서도 추천되고 있고 어, 수술적 임신 중지를 특히 추천드리는 경우는 이제 어, 약물 복용 방법이나 아니면 환자 교육을 좀 잘 숙지하기 어려운 소아나 지적장애의 경우에는 입원해서 medical로 하든지 아니면 수술적인 방법을 권유하고 있습니다. 어, 과정을 겪기 좀 어려워하는 성폭력 피해자의 경우에서는 수술을 권하기도 합니다. 초진에서는 이제 contraindication에 해당하지 않는지 문진과 이학적 검사를 하시고 어, 빈혈과 혈액형 검사, 에이치아이브이, 에스티아이 screening, 그리고 초음파로 자궁외 임신을 배제합니다. Routine lab은 권하지 않습니다. 혈액형 검사는 RH negative 환자 screening을 위해 필요한데요. 어, 출산과 마찬가지로 유산 과정에서도 isoimmunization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RhoGAM 투여가 필요합니다. 여러 가이드라인이 좀 상이한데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구 주 이하 medical abortion에서는 fetal blood cell이 maternal circulation에 접할 리스크가 적기 때문에 비용이나 시간 delay 등을 고려했을 때 이제 생략할 수 있다라고 하고 십이 주 미만에서도 원래 루틴 삼백 마이크로그램 줘야 되는 걸 이제 오십으로 감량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영국 나이스 가이드라인에서도 임신 십 주 이하의 medical abortion에서는 생략이 가능하다. 에이씨오지에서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모두 투여를 권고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투여를 할 때에는 수술 및 미소프로스톨 투여 시점으로부터 칠십이 시간 이내에 투여하면 됩니다. 일 분기 내 medical abortion은 예방적 항생제 투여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STI 검사를 하고 그 결과에 따라 진행을 하면 좋겠지만 못할 경우에 감염의 임상적 징후가 없다면 생략이 가능합니다. 투여를 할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가이드라인을 따르시면 되겠습니다. 어, 통증 조절인데요. 임신 중지 시 통증은 나이가 어릴수록 그리고 주수가 높을수록 그리고 미소프로스톨 복용 횟수가 많아질수록 어, 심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평소 생리통이 심할 경우에 더 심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리통 때 진통제 미리 복용하라고 안내하는 것처럼 미소프로스톨 복용 동시에 또는 아프기 시작할 때 바로 복용하도록 같이 처방합니다. NSAID 이부프로펜을 처방하시면 되시고요. 에이에이피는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효, 어, 처방하시지 마시고 진경작용이 있는 mefenamic acid나 부스코판 성분이 섞인 일반 약을 복용하지 않도록 어, 설명이 필요하겠습니다.
용법을 보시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제 엠티엑스와 미소프로스톨 regimen으로도 사용하신 기억이 있으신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어, 미페 미소 병합요법이나 아니면 미소 단독요법에 의해 비해서 abortion completion 되는 시간이 길고 그리고 failure rate가 높아서 현재는 국제적인 가이드라인에서는 더 이상 권고되지는 않습니다. 이천십팔 년 WHO 가이드라인과 이천십칠 년 FIGO 가이드라인이 기본이고 각국 산부인과 학회들에서 이를 준용해서 사용하는데요. 어, 피고가 조금 더 주수별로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어, 자세히 다루지는 않겠고 합쳐서 정리한 표를 이제 강의록에 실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제 가이드라인은 이렇게 전주수별로 사용법을 안내하고 있지만 사실 미소 아, 미페와 미소 combipack에 대한 그 FDA 서, 저, 적응증을 받은 그 어, 주수만 생각한다면은 사실 칠십 일, 십 주 이내 사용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좁은 적응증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데 사실 미국에서도 전체 처방의 약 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off-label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도 이 적응증 기준으로 도입될 것이기 때문에 이 발-, 이후 발표는 일 분기 약물적 임신 중지에 한해서 어, 다루겠습니다. Medical abortion 성공률은 문헌마다 차이가 있는데 failure의 정의를 ongoing pregnancy로 했는지 그리고 출혈이나 remnant 때문에 추가 surgical intervention을 했는지 정, 등으로 이렇게 다르게 정의하기 때문인데요. 이제 combipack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구 주까지는 구십오에서 구십구 퍼센트, 십 주까지는 구십구 퍼센트, 십일 주까지는 구십팔 퍼센트 정도로 효과적입니다. 미소만 단독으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각각 최대 성공률이 구십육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팔십일 퍼센트 정도로 낮아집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구 주 이후에는 이제 십 주까지 이제 combipack이 승인이 됐지만 구 주 이후에는 combipack만 사용했을 때는 성공률이 낮기 때문에 미소프로스톨 second dose를 추가로 사용해야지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성공률에 영향을 미치는 factor들을 보시면은 이제 미, 미페와 미소를 어, 병합했을 때 확실히 미소 단독 쓰는 것보다는 효과적이기 때문에 병합하는 방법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페 복용 후에 미소 복용 사이 이제 인터벌은 이제 이십사에서 사십팔 시간으로 이제 가이드라인에는 되어 있는데요. 사십팔 시간 간격을 두고 투여했을 때, 어, 총 소요 시간이 expulsion까지 총 소요 시간이 좀 더 짧지만 efficacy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또는 사십팔 시간 다 상관없겠습니다. 어, 미소프로스톨의 복용 그 루트에 따라서도 이제 efficacy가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이제 vaginal 같은 경우에는 그 혈중 농도가 일정하게 높게 유지되는 장점은 있지만 사실 infection 위험이 더 높고, 이제 oral 같은 경우에는 efficacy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는 이제 buccal이나 sublingual이 권고됩니다. 그 중에서도 sublingual이 fever chilling이 좀 더 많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결과적으로 buccal을 추천드립니다. 이 그림처럼 입술과 치아 사이 공간에 어, 삼십 분 동안 물고 있도록 합니다. 미소프로스톨은 가이드라인에 따라서 이제 maximum을 몇 번까지 더 쓸 수 있는지, repeat dose를 몇 번까지 할 수 있는지도 조금 다 다른데 WHO 가이드라인 같은 경우는 maximum을 안 두고 expulsion 될 때까지 repeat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어, 대부분의 저널들에서는 근데 이제 cumulative dose가 높아질수록 uterine rupture risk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에서 사 번, 이에서 사 회까지 그리고 오 번, 다섯 번까지를 이야기하는 저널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side effect와 complication을 보겠습니다. Medical에서는 surgical에 비해서는 이제 수술적 합병증은 없지만 주요 이슈는 이제 출혈과 그다음에 incomplete abortion입니다. 어, 미국에서 이루어진 가장 대규모 연구를 보면은 이십삼만 명의 일 분기 medical abortion 시행 환자 중에 ongoing pregnancy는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였고요. 병원 이용이 필요할 정도의 significant한 side effect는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가 보고되었습니다. 사망은 ectopic case rupture로 인한 한 명이었습니다. 하나씩 보시면은 이제 side effect 중에 가장 흔한 GI symptom은 어, misoprostol로 인한 diarrhea, nausea, vomiting입니다. 거의가 self-limiting하며 수분 섭취와 보존적 요법만으로도 대부분 해결되나 필요시 지사제나 항구토제를 쓸 수 있겠습니다. miso를 vaginal로 투여한 경우에 좀 더 심하며 증상이 심할 때는 miso 사용의 인터벌을 늘리는 거나 miso 용량을 조금 줄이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Vaginal bleeding의 경우에는 tissue separation 시점부터 시작해서 expulsion 시에 이제 최대량이 나오는데 평균적으로 구 일 정도 지속되고 길게는 다음 월경까지도 지속될 수, spotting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환자가 불필요한 내원이나 걱정을 하지 않도록 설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여기 빨간색으로 보이시는 이 heavy bleeding은 거의 다 일주일 이내 멈춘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어, 절반 이상의 여성이 한 십오 일, 그러니까 이 주 넘게도 spotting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lood loss는 평균 팔십에서 한 백 씨씨 정도 되고 헤모글로빈이 영 점 칠 정도 떨어집니다. 출혈량이 줄지 않아서 이제 suction curettage 같은 surgical intervention이 필요한 경우는 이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이고 수혈이 필요한 경우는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예상 패턴 이상으로 출혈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retained conceptual tissue나 uterine atony, infection, 그리고 기왕이 있었으나 진단되지 않은 AVM 등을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통증은 앞서서도 말씀드렸는데요. 평균적으로 미소 사용 이 점 오에서 네 시간 이후부터 이제 expulsion 시까지가 가장 심합니다. 어, 이 이후에도 흑배앓이가 어, 한 삼 일 정도까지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약 복용 이십사 시간이 지났는데도 그리고 출혈이 그쳤는데도 통증이 계속된다면 자궁외 임신과 감염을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불완전 유산은 이제 구 주 이내에서는 삼에서 육 퍼센트, 구에서 십 주 사이에서는 칠 퍼센트 정도가 보고되는데요. 이 중에서 실제로 임신이 지속되는 경우, ongoing pregnancy 같은 경우에는 삼 퍼센트 미만입니다. 특히 주수가 높을수록 그리고 분만력이 높을수록 그리고 이전에 임신 중절 경험이 있을수록 그 리스크가 높아집니다. 예방을 위해서 미소프로스톨 여분이나 어, 여분을 처방해서 배출이 안 될 시에 추가 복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삼 주차에 자가소변 검사를 안내해서 어, 지티엔이나 ongoing pregnancy를 배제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종결 확인 방법으로는 가이드라인에서는 사실 ongoing pregnancy 빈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clinical history, 즉 어, 쥐색을 배출, 쥐색이 배출되는지를 확인했는지 그리고 입덧 증상이나 유방 변화 같은 것들이 있는지만으로도 어, 충분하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는 의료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routine follow-up을 주로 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건 이제 초음파이실 텐데, 이실 텐데요. 어, endometrial thickness를 재서 retained conceptual tissue 유무를 감별할 수는 없습니다. 어, clot과 retained conceptual tissue가 구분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 그리고 retained tissue가 있다 하더라도 사실 expectant manage나 misoprostol 재복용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초음파에서 쥐색만 보이지 않으면 completion을 confirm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로도 애매할 때는 serial 에이치씨지를 해서 이십사 시간에 오십 퍼센트, 일주일에 팔십 퍼센트 decline이 있으면 confirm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고열과 감염의 증거가 있는 경우에는 항생제를 커버하며 treatment로는 미소를 한 번 더 투약하는 방법과 수술적 방법이 비등한 효과를 보입니다. 미소 사백에서 육백 마이크로그램을 설하로 또는 buccal로 투여하고 만약 출혈이 심해서 vital이 unstable하거나 septic condition이라면 suction curettage가 필요하겠습니다. 감염은 어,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로 보고됩니다. 아이비 anti나 입원, septic condition까지 가는 중증 감염의 빈도는 영 점 영영육에서 영 점 일 퍼센트로 극소수입니다. 어, Clostridium species로 인한 sepsis가 rare하게 보고되고 있는데 수십 년간의 meta review에서 이제 이십만 건 중에 한 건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미소프로스톨 사용하고 나서 fever가 굉장히 일반적으로 생기기 때문에요. 미소프로스톨을 쓰고 나서 이십사 시간 이후까지도 열과 출혈이 있을 때 그리고 tachycardia가 있는 경우에 감염을 생각해야 합니다. 어, 예방을 위해서는 STI screening을 루틴으로 하시고요. Vaginal route보다는 buccal이나 sublingual route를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치료는 vital이 stable한 경우에는 이제 CDC PID 가이드라인대로 쓰셔도 되지만 Clostridium을 포함한 anaerobe에 의한 septic abortion이 의심될 때에는 clindamycin, gentamicin, ampicillin을 포함하는 광범위 항생제 regimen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Residual conceptual tissue가 보일 경우에는 evacuation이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본 것처럼 그 incomplete abortion이나 infection prolonged bleeding을 일으키는 residual tissue의 경우 다 포함해서 aspiration이 필요했던 케이스는 한 이에서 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환자에게 추가 수술의 가능성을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Ectopic pregnancy는 자연 발생률이 일에서 이 퍼센트인 것을 생각하면 유산을 하려는 여성들 중에서도 그 정도 확률로 있을 겁니다. 해외에서는 초음파를 안 보고 엘엔엠피로만 주수 계산을 해서 약을 처방하기도 하고 원격 의료로 처방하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를 다 포함해서도 ectopic의 빈도는 영 점 육 퍼센트 미만입니다. 우리나라는 거의 다 초진에 초음파를 보기 때문에 그 빈도가 더 낮을 걸로 예상되지만 어, typical한 패턴과는 다른 출혈이나 복통 양상을 보이는데 intrauterine pregnancy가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어, ectopic pregnancy에 대한 evaluation이 바로 필요하겠습니다. Uterine rupture는 case report 수준으로 보고됩니다. 어, rupture의 위험성은 이 분기 이후 그리고 uterine scar가 두 번 이상 있을 때 그리고 vertical이나 T-shape scar가 있을 때 높아진다고 risk factor가 알려져 있지만 여기 보시면 팔 주나 십일 주 이런 일 분기에서도 multiple C-sec history가 있는 경우에 rupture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어, 위험 요인이 있는 경우에는 입원해서 시행하시던지 용량을 줄여서 사용하는 것이 예방에 중요하겠습니다. 어, 진행 중에 심한 복통이나 복강 내 출혈 사인 그리고 저혈압이 동반되는 경우에는 rupture를 바로 생각하고 laparotomy를 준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장기적인 산과적 리스크를 높이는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으실 텐데요. 안전하게 합병증 없이 끝났다면 높이지 않는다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모든 임신 중절이 합법이고 이 이후 이 산과력도 다 국가 코호트로 관리되는 이제 덴마크 같은 나라에서 나온 결과들을 보면 임신 중지와 조산, 난임, 저체중아, 자궁외 임신과의 연관성이 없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어, 단 한 가지 이제 multiple surgical abortion 이후에는 preterm birth risk factor가 높아지게 됩니다. 어, 참고로 abortion 이후 육 개월 이내에 그 임신을 했을 때 그때 이 조산 위험성은 좀 높아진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출산 간 인터벌이 짧을수록 조산 위험성 높아지는 것과 똑같이 생각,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산 후 피임 교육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유방암과 정신과적 후유증 역시 연관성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유산이 실패하여 임신이 유지되었을 때 태아에 미치는 영향을 보시면 미소프로스톨은 이제 자궁 수축으로 인해서 혈류가 줄어들기 때문에 vascular development의 장애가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즉 skull defect나 어, cranial nerve palsy, 그다음에 Moebius syndrome, limb defect가 거의 일 퍼센트 정도에서 보고가 되고 있어 teratogen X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미페프리스톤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없습니다. 어, safety나 outcome에 대해서 지금 사실 debate가 많고 좀 잘 설계된 연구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제가 간단하게 언급만 하고 넘어간 부분들은 사실 이 미국 의학 한림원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나온 이 paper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상기 내용들을 이제 정리해서 환자용 어, 안내문을 정리한 것을 제가 첨부, 뒤에 첨부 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거는 history를 잘 파악하시고 eligible한지 선별하시는 것, 그리고 정상 경과가 어떤지 환자에게 교육을 잘 시키고 어떨 때 병원에 꼭 내원해야 하는지를 잘 어, 교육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informed 이런 환자 교육은 informed consent 측면에서도 그리고 이제 환자 compliance 측면에서도 그리고 합병증을 이제 조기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Reference는 다음과 같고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